안녕하세요. 흔한부부 구대구찌입니다. 오늘은 어, 십일 번가에 주문이 들어왔는데요. 어, 주문 들어와서 이제, 어, 이 상품을 주문 처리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옵션 추가하고 결제를 하려고 이렇게 보면은 지금 결제하는 이 부분이 파란 이 바에 가려져서 결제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. 이럴 때 처음에 당황했는데 방법이 있더라고요. 여기 X 부분 하면 여기 장바구니 구매하기 이렇게 바로 뜨니까 이렇게 해도 되고요. 아니면 이 지금 파란 바가 수집하려고, 수집하기 하고 즐겨찾기 하려고 이게 있는 거라서 확장 프로그램을 로그아웃을 해주면 이 바가 없어져요. 로그아웃을 해주고 로그아웃을 해주면은 이렇게 바가 없어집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, 어, 파란 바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, 어, 설명드렸습니다. 모두들 안녕!